오늘은 서브웨이의 로스트치킨 샐러드를 먹고 혈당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이어터 분들이 많이 먹는 메뉴죠. 쿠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콜라, 로스트치킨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걸 먹고 한번 혈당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은 플랫브레드로 시켰고 야채는 전부 다 넣었고 소스는 올리브오일만 넣었어요. 제가 보통 먹는 조합이고요. 쿠키랑 음, 콜라는 한 반 정도씩만 먹어볼게요. 네, 이제 다 먹었고요. 어, 콜라는 한 반 정도 먹었고, 그 다음에 서브웨이는 십오 센티미터 다 먹고 쿠키 한 반 정도 남겼습니다. 지금부터 삼십 분 후에 혈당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식후 삼십 분 혈당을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. 구십오가 나왔습니다. 거의 혈당이 오르지 않았네요. 역시 그냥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식사로는 혈당이 크게 변하는 것 같진 않고요. 식후 한 시간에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팔십구 정도 나왔어요. 샌드위치 경우에는 거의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소스도 넣지 않고 플랫브레드를 먹는 경우에는 혈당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.